그래서 그런 것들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들입니다. 자, 요령 이 번입니다. 요령 이 번. 요령 이 번은 뭐냐면 바로 제가 방금 말씀한 이 부사, 이 양보정신이 투철한 부사를 제가 우리 대한민국의 건화에 비해서 이게 항상 건화들이 버스의 뒷칸에, 뒷칸에 있듯이 바로 영어의 양보정신이 뛰어난, 뛰어난 부사는 어떤 문장의 뒷부분에 있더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뭐예요? 요령이 문장 구절의 끝부분에 있는 버스 뒤에 있는 부사, 부사 구도 포함됩니다. 부사절도 포함됩니다. 전명구까지도 포함됩니다. 왜요? 전명구의 대부분은 부사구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때요? 앞쪽을 중심으로, 문장에서 앞쪽을 중심으로 가장 가까운 뭐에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부사구, 부사절이 된다. 그래서 어때요? 요령이가 뭐라고요? 문장 구절의 끝부분에 있는 부사, 부사구, 부사절, 전명구는 거의가 팔, 구십 퍼센트가 앞쪽을 중심으로 주어 쪽을 향하여 가장 가까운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부사구, 부사절이 된다는 겁니다. 요령이 아주 중요합니다. 앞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종합하면 장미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요? 어떤 장미를 꾸밀 때 앞에서는 단어로 수식하고 뒤에서는 앞에서는 단어가 꾸미고 뒤에서는 장미의 뒤에서는 구나 절이 수식하는데 한 가지 예외가 있다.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만은 팔, 구십 퍼센트가 앞쪽을 중심으로 가장 가까운 동사를 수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장미공식 뭐라고요? 장미공식 앞단 뒤구절 동수부 앞중 각가동 이 원칙에 의해서 영어의 모든 것을 부정사, 동명사, 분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가장 뛰어난 공식입니다. 여러분들 제 책을 보고 본 사람 안 본 사람 차이는 뭐예요? 너 장미공식 아니? 안다. 아. 그럼 원리로 푸는 영어를 본 사람 원푸영입니다. 저한테 이메일 주고받아서 저기 저 끝까지 성공해서 그 저 아주 뛰어난 영어를 구사하는 학생이 있습니다. 그 학생이 교보 들어가 보세요. 저기 저 네이버에도 거기 어때요? 그 저를 뭐라고 그랬냐면 원푸영, 원리로 푸는 영어 그렇습니다. 자기는 원푸영의 수제자라는 겁니다. 이 학생 이 주 만에 방학 때문에 이 학생은요, 그 겨울방학 이 학년 마치고요, 예비고생이잖아요. 이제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 올라가잖아요. 그때 영어를 좀 잡아놔야겠다 싶어서 책을 쭉 보다가 제 네이버에 쓴 답글을 하나를 보고요. 문장공식 쓱 봤더니 아주 다른 책에 볼 수 없는 내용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요, 이 책을 그냥 사면서 굉장히 모험했다는 겁니다. 왜? 제 책이 소문나 있습니까? 유명한 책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방학 동안에 이걸 보다가 만약 그대로 그 제 예상하고 달라지면 어때요? 이 방학 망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모험을 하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아주 모험심을 가지고 두려운 마음에서 제 책을, 제 책을 가지고 보다가 질문이 있으니까 저한테요, 이메일로 문의를 했어요. 저하고 주고받은 이메일이 한 오십 개 됩니다. 그런데 이 학생은 철저해요.
이 주 만에 상고 마치고요. 이 주 만에 학원 마치고요. 영작을 또 이 주 만에 그때 보기 직전에 너무 바쁘니까 내가 이제 수능 공부해야겠다고 이제 그만뒀으면 지금 좀 마쳤을 겁니다. 아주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뭘, 뭘 강조하고 싶냐면요. 일단 책을 집어들었으면요. 단기간에 맞춰버리세요. 미적미적하면 잊어버려요, 뒤에. 예, 그러니까 항상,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제 책을 들었으면 끝까지 마스터를 해라. 그리고 여기 있는 요령이니 질문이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잘 활용을 하기를 바란다. 예. 자, 그래서 장미공식 뭐라고요? 가장 중요한 장미공식. 즉, 다시 말하면 원푸형을 보고 안 보고는 어디에 차이가 있다? 장미공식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가 있다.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두고 보세요. 예. 자, 이제 공식 육 번입니다. 예. 관명사이형 명수. 그 말은 풀어놨습니다. 관사가, 관사가 뭐예요? 정관사, 부정관사 이런 것들 있죠. 예. 하여간 관사가 오면 명, 명사가 오고 관명. 그 사이에, 즉 관사와 명사 사이에는 형용사가 와서 명사를 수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래에서 black dog 어때요? 관사가 왔죠? 명사가 왔죠? 그 사이에 형용사가 와서 명사를 수식한다. 에게게 저게 뭐 공식이라고 다 아는 얘기인데 그렇습니다. 다 알지만은요. 이게 뒤에 분사에 가시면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이미 다 알고 계시지만 제가 공식화했습니다. 왜? 뒤에 가서 제 설명이 간단하니까. 그때마다 설명할 수 없잖아요. 제가 뒤에 가다 보면 돼요. 이것은 마치도, 마치도, 마치도 재판관이 어떤 유죄나 무죄냐를 판단할 때 어때요? 근거 법규를 들어가면서 어, 판단을 내리죠. 네. 뭔가요? 어, 저 법치주의 아닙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앞으로 모든 복잡한 문장, 칠판 하나가 부족한 문장을 풀어나갈 때 이러한 이러한 해결은, 이러이러한 해석은, 이러이러 이렇게 보는 이유는 바로 공식 몇 번에 의해서, 요령 몇 번에 의해서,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한다. 그때 설명할 때 다시 공식 설명하고 요령 설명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뒤에 가면요, 그걸 전부 기억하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제가 여기 공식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입니다. 자, 뭐라고요? 관사가 오면 명사가 오고, 그 사이에 형용사가 와서, 형용사가 와서 명사를 수식한다. 이것이 바로 관명사이형 명수라는 저기죠. 그 공식 육 번입니다. 간단하죠? 다 아시는 거죠? 예. 자, 그런데요. 꼭 관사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까 우리 봤듯이 the black dog, 네, dog였죠? 그런데요. the를 쓰지 않고 a black dog 할 수 있죠? 그래 안 그래요? 그 다음에 My black dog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죠? 예. 톰의 black dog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이 검은 개 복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검은 개 할 수 있지요? 그러니까 이, 즉, 즉, 이 the 대신에 a를 쓰거나 my를 쓰거나 Tom's 쓰거나 this 혹은 어때요? That도 마찬가지죠? That 혹은 어때요? those, those black dog을 할 수 있죠? 이와 같이 관사는 류라고 하는 것은 관사의 유형 그 말입니다. 유라는 것은 비슷하다는 뜻입니다. 관사의 종류에는 꼭 정관사만 있는 게 아니고 부정관사, 소유격, Tom's 이것도 소유격 일종이죠. This, 이, 저 이런 것들 전부가 어때요? 관사처럼 그렇게 비슷하게 쓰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관유, 정부서, Tom's, the that 그 말은 이건 the that은 바로 이걸 제가 한글로 써버린 겁니다. 이게 뭐예요? 공식 칠 번은 공식 칠 번은 관사류, 즉 관사뿐 아니라 관사처럼 취급해야 할 이런 것들 뒤에도 반드시 명사가 오고 그 사이에 형용사가 와서 그 명사를 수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저 육 번, 칠 번 그렇게 어렵지 않죠? 관유, 정부서, Tom's, the that. 예. 자, 이렇게 해서 칠 번을 마쳤고, 자, 팔 번이요. 공식 팔 번이요. 자, 조동사가 오면 반드시 본동사가 오고, 그때 동사는 원형이어야 하며, 원형 동사여야 하며, 그 사이에, 즉, 조동사, 본동사 사이에는 부사가 와서 동사를 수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speak는 어때요? 이 can이 조동사 아닙니까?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본동사가 온다. 근데 이제 본동사는 원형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speak에 이게 지금 원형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의 과거형은 spoke, 과거 분사는 spoken 아닙니까? 현재 분사는 ing 붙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조동사, 조동사 뒤에 나옵니다. 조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고요? 원형 동사가 와야 한다는 겁니다. 즉 여기에 s가 붙어도 안 되고 과거형이나 과거 분사형이나 이런 진행형 ing 스타일이 오는 게 아니고 항상 원형만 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동사가 오면 본동사가 오고 그 사이에는 부사가 와서 동사를 수식한다. 그걸 말로 하니까 어때요? 조본 원형 사이부 동수. 공식 팔 번 조본 원형 사이부 동수. 이해되셨죠? 예.
자, 이제 그 다음에 보시면 공식 구 번입니다. 보명대형. 이것은 일 번하고 마찬가지, 일 번, 이 번에서 일 번, 일 번에서 유래될 수 있는 것이 일 번, 이 번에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인데요. 보어가 되는 낱말의 품사는 명사, 대명사, 형용사다. 초점만 딴 겁니다. 보어가 될 수 있는 낱말의 품사는 뭐라고요? 명사, 대명사, 형용사다. 예. 뭐 어렵지 않지요? 예, 그러나 이것이 뒤에 가면 중요합니다. 자, 십 번이요. 주어가 될 수 있는 낱말의 품사는, 예, 주어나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낱말의 품사는 명사나 대명사다. 이것도 일 번하고 구 번에서 유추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예, 공식 십 번은 주목, 명대, 주어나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낱말의 품사는 명사나 대명사다. 예. 그런데 차이는 뭔가요? 주어는 주격, 목적어는 목적격. 주어는 주격, 목적어는 목적격. 예, 그래서 지금까지 공식이 지금 열 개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 열 개의 공식만 가지고 이게 예, 헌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어떤 국가의 근간이 되는 헌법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열 개만 가지고요. 여기에서 아까 말씀한 요령, 주의, 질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영어 전체를 어때요? 전체를, 전체를 어떤 근거와 이론에 의해서 그걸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책의 이름이 원리로 푸는 영어예요. 자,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다음 시간부터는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제일 재미없는 걸 하느라고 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이걸 통해서 다음에 나오는 우리가 많이 배우는 영어의 모든 분야를 이 공식을 통해서 재미있게 풀어나갑니다. 다음 시간부터는요, 이 공식이 바로 활용되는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늘만 제 말 딱 듣고 눈 딱 감고 오늘 이 공식만 외워오세요. 저는 외울 거 이것만, 이것만 요구합니다. 외울 필요 없어요. 그 외에는. 전부가 이해가 되니까. 자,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